표창장 하원읍 청소년 지도협의회 위원 정금실.
달성군 청소년지도협의회에서는 이십팔 일 달성군 여성문화복지센터 국화홀에서 최재훈 군수, 서도원 의장, 김태헌 달성교육지원청 교육장 및 달성군 청소년지도협의회 회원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달성군 청소년 선도 보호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.
이정래 동호군 회장님 정정수 이사님, 영서중학교 김우성 이하 소유한 나온 것 같습니다.
이날 행사는 연말연시 청소년들의 탈선과 비행을 사전에 예방하여 청소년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개최됐으며, 선도, 보호유공자 및 모범청소년 표창, 청소년헌장 및 결의문 낭독, 가두 캠페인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
표창장 피슬고등학교 양지인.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각종 유해 환경으로부터
특히 설화 명곡역에서 가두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청소년 선도, 보호 활동을 홍보하고 달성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. 윤종섭 회장은 달성군 청소년지도협의회는 앞으로도 청소년을 이해하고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선도, 보호 활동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
임원 및 읍면 회장님들 함께
한편 달성군과 달성군 청소년지도협의회는 음주, 폭력 등 일탈행위를 방지하고 청소년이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분위기를
청소년 지원 프로그램 등 선도를 하며 이끌어가는 사회단체로서 책임을 충실히 수행.
청소년은 생명의 가치를 존중하며 정의로운 공동체의 성원으로.
조성하기 위해 청소년 선도, 보호 결의대회, 청소년 유해환경 민간 합동단속 및 캠페인을 꾸준히 실시하며 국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